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가보자고.
안돼, 우리 절대 질 수 없어. 우리도 뭔가 해야 된단 말이야.
<laughs>
과연 어떤 파국을 맞이할지가 제일 기대된다. 이리오 베쿠, 루부리, 문이유 이렇게 해서 같이 전구려고 오버쿡드로 하기로 했어요. 자기소개 한 번씩 해줘야 될 것 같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하고 갈까요? 이리 오려라 이리 오려라. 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티비에서 게임이랑 저챗하고 있는 이리오라고 합니다. 예.
저는 게임이나 토크 위주로 방송하고 있는 베쿠라고 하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브리브리브리브리브리 로아드아 반갑브리브리브리 반갑브리 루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하이유. 안녕하세요. 저는 문이유라고 하고요. 하이유.
천지보컬. <laughs>
와, 합방이다. 와! 그럼 베쿠는 저랑 같이
네.
음.
빨간색 해주시면 되고요.
빨간색.
이유도 브리님이랑 같이 파란색 해주시면 됩니다.
네.
컨트롤을 눌러서 <laughs> 초밥시티 먼저 할까요 그러면?
컨트롤 아, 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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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다짜고짜 시작하는 거였어요?
아, 방향키 방향키로. 아, 우리 지금 해야 되는 게 고기. 자, 고기로 가자. 어머,
우리 되게 바보 바보들 같은데요.
컨트롤로 썰어야 돼.
놓고. 어, 뭐야, 나 지금 던졌어.
어, 어,
어, 잠깐만.
고기만-
아,
<laughs> 이거 요리 안 되는 것 같은데.
어허.
고기 어디다가 하는 거죠?
여기 일단은 죠?
굽는 게 안 돼.
아니
던지잖아.
어.
던지지 마, 베쿠야.
요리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주냐 이거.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아니, 할 수 있어, 베쿠야.
우리 문제가 뭐냐면 고기를 못 구워. 못 구워요.
고기 어떻게 구워?
우리가.
아, 고기 다지는 거야. 고기는 다지는 거야. 잘라서.
어, 이렇게 아.
어, 뭐지 이거?
오케이, 오케이.
치즈 들어가야 돼요.
어, 됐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어, 이거 이거 여기 너무 안 아유,
아이고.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제.
어, 어, 우리 우리 마이너스인데요. <laughs> 저희 마이너스.
어쩔 수 없지. 자, 가보자, 가보자. 계속하기 해봅시다.
네, 네.
아, 이제 알았으니까.
할 수 있어. 어, 뭐야 이거는?
어, 어디 있어요 나?
새우, 새우, 새우.
거기서 해줘야 돼.
오케이.
생선을 컷, 컷.
그게 없.
베쿠야 일로 와. 내가 접시 줄게.
써는 게
내가 접시를 줄 테니까 이거를 너가 받아가.
아.
그리고 밑에 넣어. 밑에 저기 돌아가.
아.
아, 계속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생선 세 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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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근데 안에 있는 사람이 너무 바쁜 거 아니야 이거?
접시가 없다요.
저 설거지 해야 될 거 그거 접시.
이거 이거 생선
어, 설거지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나요, 설거지는?
나이스.
아까 생선이랑 밥이. 어, 나 날렸어 저거. 아, 내 새우, 내 새우. 아, 이럴 순 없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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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토스를 했지 뭐야?
아이고.
나이스. 아, 너무 스무스하잖아.
아,
아,
진짜 너무 스무스하다.
아니, 개걸스러운 급류를 안 해봤거든요.
그럼? 아, 급류?
아, 그, 뭐, 뭐라고?
해볼까요?
저기 누가 내 빨간색 갖고 가서 안 들어가는데? 누가?
이번에 백프랑 해볼게.
아, 아 그러면 나랑 이유랑 같이 하는 거야?
응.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미리 죄송합니다.
자, 이유야, 내가 재료를 갖다 줄게.
오케이. 아, 내가 다 하라고? 알았어.
아니 아니, 내가 썰고 있어봐. 내가 왔다 갔다 할게.
아, 그렇네. 너가 나한테 재료 줘야 돼.
그렇네.
다 줘야 돼.
감자.
아, 미안, 버렸어.
버리면 버리면 어떡해?
자,
오른쪽.
어, 뭐야 너 이거 어떻게 던진 건데? 야, 너 어떻게 던지는 건데 이거?
컨트롤 키가 던지는 거야.
감자튀김.
야, 이거 집어 던져.
아, 나 진짜 감자 집어 던졌어. 나 감자 집어 던졌어.
이거
못하겠는데?
설거지, 이거 설거지 해주세요.
잠깐만.
일단.
설거지.
아, 설거지.
설거지도 해야 돼.
너무
자, 어, 감자, 감자 탄다. 감자 탄다.
감자 탄다.
그거 제출, 그거 제출.
어, 이거 어떻게 주냐?
나한테 줘. 거기다 내려.
어, 잠깐만, 접시가 안 나죠.
던져. 컨트롤 키도 던질 수 있어?
아니, 안 던지는데?
어, 야, 불났다. 아! 저걸로 해야 돼. 뭘 만드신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설거지 해야 돼. 우리한테 감자 줬어!
감자 어깨 준 건데.
이걸 왜 주냐고.
죄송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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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출, 이거 제출.
야, 감자 탄다! 감자 탄다!
아니 아니 이거 왜 안 되는데?
그거 내려놓고 하는 걸까? 됐다, 어쩔 수 없다. 하나로만 쓰자, 우리 바스켓.
아니, 잠깐 저희 반 채팅 봤는데 엑스맨 백호님 파이팅.
엑스맨이야? 그럼 한 번 더 바꿔볼까요, 팀을? 불이랑 이유랑 이유랑.
할래.
스파이라고?
야, 이상해 자꾸 던져.
여기 엑스맨 뭐 스파이 받으신 분 있어요?
스파이라고?
게임 하는데?
저요.
우리 그런 게임 아니었는데 요거.
바로 넣는다.
접시 나가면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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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도 얘도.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좀 주실래요?
고기만. 오, 이게 계속 똑같은 메뉴다.
야야.
따봉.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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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저 사람 나한테 던진다.
아니, 다음부터 게임 합방 할 거면 한 삼십 년 전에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니요.
미리 연습 좀 하고 이좀 바득바득 갈고.
아야, 근데 늘었어.
어, 베쿠 금방 늘더라.
늘었어.
맞아 맞아.
맞아. 뭔가 다른 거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뭔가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컨트롤이 안 눌리네. 우리 일, 이, 삼, 사인가 봐.
어? 개개인인가 봐.
개인전. 아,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뭐야, 개인전 맞아 이거?
팀전인가 봐. 팀전인가 봐.
아, 팀전인데.
다 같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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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이상해요. 근데 이게
아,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누가 누가 접시 접시. 아!
<laughs>
있어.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야 돼. 도마가 밑에 있어. 사.
누가 움직이는 건데 이거?
아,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한 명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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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죽었다 해요.
아.
응, 응.
됐다, 됐다.
저 위로 올라가야 돼.
탈출하러 갈게요.
야!
됐다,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토마토 썬 거 저쪽에 있는데. <laughs> 토마토 썬 게, 썬 게.
<laughs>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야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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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올라가야 돼! 아, 잠깐, 잠깐!
이거, 이거 내면 되지 않을까? 이거?
이거, 이거 줘.
이거 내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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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요, 여기, 여기.
이거 내줘. 이거 내줘. 이거.
오른쪽, 오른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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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여기요. 여기 오른쪽.
저희요. 댄스 파티. 저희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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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래로 내려갈래요.
어떻게 해야 돼?
아래로 내려가게 해줘요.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이제?
몰라, 몰라.
뭐야, 여기! 야, 잠깐, 나 날라간다! 나 옆에 버튼 눌러줘.
날라가.
뭐야?
어,
<laughs>
아, 오케이.
날라갔어.
저!
거기서 뭐 하나 봐. 어, 안 던져줘.
야, 저기 넣고 던지는 거다. 아니, 사람이랑 같이 오는 거야, 그거?
오케이.
오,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어떻게 여기다 던, 어! 나 던져줘, 베크!
아, 이거 요리하는 건가 봐.
가는데? 그럼, 아, 저쪽 있다. 여기 워프 있네, 워프.
우리 지금 개손해 당하고 있어요.
음, 이렇게 하고.
우리 지금 손해 중에서도 손해.
아이고.
마, 마이너스 백오십.
<laughs> 저 그냥 여기 댄스 파티나
아,
나야.
즐길게요, 여러분.
누구예요?
이거 나야.
와.
치킨. 치킨이랑 같이 놔. 치킨이랑 같이 놔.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치킨 위에 감자. 치킨 위에 감자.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치킨이 감자, 감자, 감자.
아우, 접시가 없어, 접시가.
접시가 이번에 가게는 접시.
아, 내가 무슨 접시를 닦으려고 여기에 취직했나.
감자, 감자.
아, 까비.
아이고.
어, 뭐야, 뭐야?
동점인데?
어?
동점인데?
어, 와, 동점이야?
어?
막판 동점 뭔데?
나이스.
와.
와, 이거 어려웠다.
훈훈해, 훈훈해.
아유, 너무 힘들었다.
아, 오늘네.
아, 진짜 어렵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재밌었어요.
고생. 아, 너무 어려웠다.
아, 다들 오늘 어떠셨어요?
아우, 너무 재밌었고요. <laughs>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아, 너무
아,
재밌었다, 진짜.
재밌었고, 너무 어지럽고.
계속
내가 이 구역 빌런.
어려웠어요.
내가 엑스맨을 들여놨나?
<laughs> 엑스맨 찾았다. 찾았다, 엑스맨.
저 덕분에 재밌었다고요? 아, 저 덕분에 재밌었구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백.
<laughs> 아, 재밌었어.
다들 새해 복 많이
좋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바이.